올해는 팔월이 주일로 시작됩니다. 주일로 시작되는 팔월에 하나님 말씀과 실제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나의 약함을 위한 주님의 힘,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여러분이 주님을 섬길 때 그분은 여러분이 소진되거나 지치도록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힘을 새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구약의 말씀이지만은 참 아름다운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함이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새롭게 하더라고 하는 번역은 원어의 생명으로 돌아오다라는 뜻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한 정확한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예상했던 잘린 나무가 갑자기 살아난 것입니다. 이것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새롭게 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거죠. 죽음이 새 생명으로 대체되는 변화입니다. 이처럼 약함이 힘으로 대체된다는 뜻이죠. 이 단어의 동의어는 대체하다, 교환하다입니다. 여러분이 약할 때에 그분의 힘으로 교환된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은 당연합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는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는 그분의 신성한 힘에 관한 내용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유능함, 어, 히카노테스라고 하는 그리스 말이죠. 즉 우리를 복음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만드는 그런 사람에게 능력이 사람에게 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킹 제임스의 버전에서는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만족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이다. 또한 그분은 우리로 새 언약의 능력 있는 일꾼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분은 약한 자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여러분은 절대로 능력과 영감이 고갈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갈되지 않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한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진짜 우리의 모습이 속사람이죠. 속사람은 진짜는 날로 새로지도다. 주님을 위해 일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일꾼으로서 여러분의 힘은 새롭게 됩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섬길 때 불타오르고 영감을 받으며 기쁨으로 가득해지도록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 끊임없이 충전되고 활기를 되찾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꼭 인식하십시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결단을 합니다. 나는 나의 약함이 느껴질 때에 후패해져가는 육적인 생각, 육의 사람에게 육, 육을 생각하는 그 육을, 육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나는 거절한다. 멀리하노라. 그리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속사람, 그 속사람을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채우면서 그리고 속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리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영접하고 난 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모든 방법을 말씀을 통해 제시해 놓으셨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답게 전진합시다. 오늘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 끊임없이 충전되며 활기를 되찾습니다. 나는 주님을 섬기도록 동기부여되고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강하고 유능하며 모든 선한 일을 하도록 준비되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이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부활로 모든 일들을 다 성취해 놓으셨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이것을 나의 것으로 취하며 람바노 취하며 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을 나의 삶의 말씀으로 생명으로 누립니다. 주님이 내 삶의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할렐루야!